지금 사법부는 자기네 그 억지 주장을 그냥 밀고 나가자. 니네들이 어떻게 할 건데 우리가 아니라면 아닌 거야. 개마귀처럼 온 국민이 개마귀라 그래도 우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됐잖아. 똑같이 그렇게 하겠다는 거지. 작정을 했어. 그것밖에는 길이 없다. 밀고 나가자. 자기네가 아무리 수를 써도 방법은 없잖아, 이제는. 그러니까 억지로 가는 거야. 거기에 윤석열도 덩달아 뭐 같으면 어떻게 되겠는데? 그러고서는 사인을 보내듯이 잘했어. 그러고서는 자기가 나간 거지. 나도 풀어줘봐. 그러고. 저기다가 얼마나 공경에 빠져있는지 알만해. 그걸 어떻게 지가 다 감당을 하겠다고. 분수를 알아야 된다니까. 분수를 모르고 분수도 모르고 자기가 얼마나 크긴지도 모르고 그거를 그냥 덜컥 받아가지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역적의 자리를 꿰차고 뭐 어차피 역적의 자손이니까 이래나 저래나 어쩔 수 없다 그러고서는 그렇게 갔을 거야. 더 좋아질 수 없는데 이제 다 살았고 내 자손이나 그 역적의 오명을 좀 벗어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나 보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하겠다고 무서운 짓도 할 수 있을 거야. 이게 이제 제일 큰일이지. 우리나라가 풍전등화라고 저런 사람들한테 나라를 맡겨놓고 그동안 너무나 안심하고 편안하게 그러고 살았던 거잖아. 도둑놈들이 드글드글 거리는 게 다 드러나는 중인데 박성재 풀어주는 거 보고 어느 누구가 어느 쪽이고 어떻게 어떻게 제대로 윤석열이 알받게 해가지고 작정을 하고 가고 있는가 다 드러나고 있는 거야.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거 밝혀내느라고 특검이 그러니까 요번에 누가 영장심사하는가 그게 돌아가는가 그러면 그거는 처음에는 누군지 모르잖아. 그런데 두 번째 할 때에는 그 사람을 제외한 다른 사람이니까 조금 더 상황을 미리 파악하고 할 수 있잖아. 판사는 누군가 영장 기각을 또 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은 정상적인 사람인가 뭐 거기서 거기겠지. 지네들끼리야. 그래도 특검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고 있어. 그런 검사도 있지. 쿠팡 같은 거에 자기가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 여태까지도 그 속에다가 품고 말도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 앓고 있다가 드디어는 도저히 못 참겠다 하고 나와서 고발을 한 거지. 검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지 정말로 자괴감이 들었을 거야. 자기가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불쌍한 사람들 당하는 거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냐고. 그 자리가 무슨 자리길래.
명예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 자리가 얼마나 더러운 자리인가 이제는 알았으니 책임을 지고 나가야지. 다른 길을 찾아야지. 양심이 꺼려지는 사람들은 못하는 짓이거든. 양심이 없으니까 저러고서 하는 사람들, 그중에도 그 양심이 제대로 가정교육을 받고 제대로 인간의 가치를 알고 이러는 사람들은 이번에 그 검사처럼 문지석 그 사람 같은 사람이 한둘이 있겠냐고. 많을 거라. 음, 그렇지만 용기가 없지. 그래도 이런 식으로 박정훈 대령이 용기를 내서 그렇게 한 것처럼 한번 항명을 해서 그렇게 하니까 군인들도 그렇게 하면 되겠다 하고 따라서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사람이 한번 하고 나면 여기저기서 검사들도 도저히 이거는 아니다. 그동안 잘못됐다 이러고서 나올 거라. 그러지 않고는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냐고. 해야지 이제. 원희룡. 이제 원희룡 차례지. 내란으로는 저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무죄를 만들려고 애를 써도 김건희 그런 그 비리 그거는 무죄를 못 만들어. 그래서 하나는 주고 하나는 살리자. 지네들 작전이 그건가 봐. 내란은 아니다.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거를 했을 뿐이다. 요렇게 가려고 그거는 불법이 아니었다라고 가려고 지네들은 지금 작전을 짜는 것 같아. 그거는 가능하지 않은 거를 꿈꾸는 거야. 캄보디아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일 처리하러. 우리나라가 국력이 얼만큼 국력이 큰가, 선진국인가, 앞으로 이 나라가 제대로 가고 있는가 아닌가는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들한테 얼마만큼 정부가, 물론 국내에 있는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들도 절대로 방치 안 한다, 다 보살핀다라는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이 나라의 국격, 국력 이런 걸 다 보여주는 일이거든. 그거를 이재명이 철저히 잘하고 잘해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라. 자기 나쁜 선택으로 희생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괜한 희생은 없다고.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죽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야. 아무 죄도 없는 아이들이 왜 총격 사건에서 죽어야 되고 막 그랬을 때, 그러면 그 아이의 부모들이 가만히 안 있거든. 일을 하거든. 그 부모들이 자각하고 세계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일하라고 그 아이가 그렇게 죽어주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게 다가 아니다. 숨은 뜻, 숨은 계획 이런 것들이 작동하고 있으니까 너무 절망하지 말고 나쁜 일이 있어도 거기에는 또 다른 어떤 숨은 계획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어려워요. 그러지 않고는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세상이 돼버렸지. 선교한다 그래가지고 나라가 필요 없는 걱정을 하게 만들고 돈도 인력도 낭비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았지. 근데 이번에도 캄보디아 또 간대잖아. 아, 자기네들이 뭐 진짜로 세상을 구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또 문제가 생기면은 나라가 어떻게 또 구해주라 또 가야 되잖아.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제 남는 짓을 하는 거지. 주제 남는다는 게 그런 거야. 지네 가족이나 지 앞길이나 좀 잘 챙기지. 그 나라에 가가지고 선교한다고. 그게 자기의 사명이야. 어디서나 조심하고 내가 나 하나 잘 간수하는 것만도 내가 나 하나 잘 사는 것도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거다. 남한테 나라에 짐이 안 되는 거, 가족에 짐이 안 되고 그렇게 살아내는 거, 그것도 훌륭한 거거든. 특별히 어떤 아주 대단한 일을 해야지 훌륭한 거 아니야.